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 이게 회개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표대가 되고 목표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라고 하는 게, 그게 진정한 의미의 회개라는 거예요. 그게 돼야 거듭남이 시작되고, 그게 돼야 다시 한번 제대로 살게 되는 부활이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을 누리고 살아야 영생이 있는 거예요. 회개도 없고 부활도 맛을 못 본 사람이 영생을 꿈꾸는 거는 진짜 모래로 밥을 짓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용감한지, 어떻게 이렇게 용감한 사람들을 배출했는지 사실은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돌이켜야 됩니다. 뭘 근본적으로 돌이켜야 되느냐? 내 그릇을 내 건 줄 알고, 내 시간인 줄 알고, 내 목숨인 줄 알고, 내 몸뚱아리인 줄 알고, 내 위에서 살던 그 삶을 멈추고 이제는 하나님 위해서 내가 살다가 가겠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그게 나를 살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게 내가 내 시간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 워치업해주는 잣대가 분명히 서는 거예요. 내 재물을 내가 함부로 오용하는지 남용하는지 보게 해주는 거예요. 내가 맺은 사랑의 관계를 내가 오용하는 건지 제대로 쓰고 있는 건지 보게 해주는 거는 내가 하나님 위해 살겠다 할 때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눈을 밝히시고 내가 제대로 살게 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게 때로는 사람을 살리는 기적을 일으켜서 신나고 때로는 잔치를 베풀고 하지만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기도 한다. 그러나 그런 no matter what happened to him or me, I still enjoy in Jesus Christ. 내가 예수 안에 살고 있음을 조이할 수 있는. 왜? 처음으로 여러분과 제 심장 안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기 때문에 처음으로 내 눈을 바꿔서 내 심장을 바꿔서 내게 주어진 모든 환경이 내게 주어진 사람들이 처음으로 이뻐 보여요. 뒤통수를 치고 속을 새기고 팍팍거리고 아각거려도 조금만 돌이켜보면 아, 이쁘다. 하나님 저 사람을 내 옆에 붙여줘서 참 감사합니다 하는 탄성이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 시작이 뭐냐? 인생의 목표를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내가 그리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나를 위해 살았는데 남은 게 하나밖에 없네요.
죄 들어 병들고 썩은 몸뚱아리 하나밖에 남은 게 없네요. 내게 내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고 통회 자복하는 게, 그리고 인생의 푯대를 바꾸는 거죠. 그때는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아, 뭐 쟤는 갖춘 게 많아서 금그릇처럼 쓰이고, 어머, 우리 장로님은 그래도 은그릇처럼 쓰이겠지. 근데 나는 뭐야? 이럴 필요가 없어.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 가장 자주 쓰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저는 자동차 키를 자주 잊어버리거든요. 그 키는 자동차에서 제일 싼 값일지도 몰라요. 카피하면 삼 불이면 나잖아요. 그거 없으면 차 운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제일 비싼 게 제일 좋은 거라고 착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가장 하나님을 향해서 정결한 심장을 가진 자, 가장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천박한 일을 하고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 일이 너무 남들이 안 알아주고 너무 벅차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갑절로 평강을 채워주시지 않으면, 정말 미워하는 놈들 속에 확 던져놨기 때문에 갑절로 사랑을 확 불어넣어주지 않으면 그 인간이 거기서 서바이벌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따따블로 사랑을 불어넣어주고 따따블로 평강의 마음을 불어넣어줘서 거기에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견디는 거예요. 이를 악물고 견디다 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의 사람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꽉 차서 온갖 난관이 가득 차고 막 풍파가 있는 그 한 군데 하나님 던졌는데 하나님을 주신 사명의식을 가지고 거기를 죽으라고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매일 아침 무릎 꿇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빌며 그 겨우 잔잔한 평강을 가지고 그 자리에 나가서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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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면 마침내 저와 여러분들이 평강의 사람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이에요. 내 심장에 평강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 찬 사람으로 변하는 것. 내 마음에 불안하고 두렵고 그렇던 사람이 이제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 이게 다시 한번 제대로 사는 거예요. 쇠사슬에 묶여서도, 핍박을 받아도, 고난의 현장에서도 이 심장을 그 누구도 우리가 끊임없이 유혹에 시달리고 있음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만 우리를 붙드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들이 자유로이 자유를 가지고 내가 살아오던 삶을 포기하고 당신께 반납하고 이제는 당신이 인도하는 삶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